사람이 죽을 때까지요, 이중인격을 가지고 살아요. 죽을 때까지. 이 해결책이 있을까? 오늘 그 해결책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한나씨, 조금 전에 내가 한나씨 좀 미워 보였어. 짜증스러워 보였다. 근데 지금은 아주 멋있어 보이고 또 사랑스러워 보여. 한나씨가 변한 거야? 내가 변한 거야? 내가 변한 거야? 그러면 짜증스러워 보는 그때의 내가 진짜 나입니까? 지금 사랑스러워 보이는 지금의 내가 진짜 나입니까?
둘 다.
둘 다 나라고요. 아, 그게 정답이에요. 둘 다 나라고요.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이 소설 닥터 지킬 앤 미스터 하이드, 이게 천팔백팔십육 년에 출판한 작품이에요. 루이스 스티븐슨이 지었는데, 지킬 박사는요, 욕망, 쾌락 이런 거 스스로 다스릴 줄 아는 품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고상한 성품과 학식이 있는 아주 겸비한 그런 인격자입니다. 동시에 미스터 하이드는요, 비열함, 야만성, 쾌락, 아주 난폭하고 더러운 자입니다. 근데 사실은 지킬과 하이드는 한 사람이에요. 낮에는 선한 지킬 박사 노릇하고 밤에는 잔인한 하이드 씨 노릇을 하는 겁니다. 한 사람의 인격이 이렇게 완벽한 이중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거침없이 폭로한 소설입니다, 이게. 자, 누가 진짜 인간, 진짜 인간입니까? 선한 일하는 지킬 박사가 진짜 인간입니까? 나쁜 일하는 미스터 하이드가 진짜 그 사람입니까? 정답은요, 둘 다 그 사람이에요. 둘 다 진짜 인간이에요. 이것을 우리는 위선이라고 하고 균형 잡힌 이중인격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요, 지킬 박사와 미스터 하이드를 동시에 가진 이중인격자입니다. 우리는 위선자입니다. 이게 진짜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아마 우리는 죽을 때까지 이중인격으로 살다가 갈 것 같아. 맞아요? 네. 솔직히 얘기하자고요. 자, 오늘 읽은 말씀에는 양과 염소를 구분하여 최후의 심판 때 심판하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기준이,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기준이 아주 고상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임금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또 그러면서 이렇게 또 말해요. 또 읽어봅시다. 그때 임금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여기 이 삼 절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기준이 뭐냐면 지극히 보잘것없는 하나에게 잘하느냐 못하느냐가 기준이에요. 거창한 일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아니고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잘하냐 못하냐가 양과 염소를 가르는 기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잘한 것은 예수님에게 하는 행동이고 그게 양이고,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잘 못한 것은 예수님에게 잘 못한 것이고 그것은 염소다. 여러분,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은 두 종류를 말해요. 이 성경에서는. 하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 중에 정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요즘 말을 표현하면 교인들 중에 있으나 마나한 정말 별볼이 없는 교인들, 아주 적은 교회에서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아무 대가 없이 그냥 봉사하는 사람. 또 이 큰 교회에 가면은 여러분도 알 수 있지만 아주 적은 돈을 받고 교회 청소하는 사람이 있어요. 주로 그 청소하는 사람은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 어떤 라티노 사람들 쓰고 뭐 이렇게 써가지고 그 몇 푼 안 주고 청소하는 그, 그런 사람들. 또 뭐 시골 같은 데 가보면요, 한국이나 여기나 똑같지만 아주 적은 시골 교회에서 생고생하면서 그냥 대가도 별로 사례도 없이 가난하게 목회하는 그런 목사님들. 그런 사람들은요, 같은 목사끼리도 안 알아줘요. 아주 시시하게 본다. 또 선교지에 뭐 아무도 모르는 선교지에 가서 그냥 묵묵히 선교하는데 열매도 없어. 근데서 그냥 선교하는 사람들. 요즘 보면 가끔 여러분 보시겠지만 길거리에서 그냥 옷도 그냥 평범하게 입고 전도지 이렇게 나눠주는 사람들. 또 이렇게 아무 잘못도 없는데 억울하게 감옥에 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에요. 또 그냥 불신자들 중에서 보잘것없는 사람이 누구냐면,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자주 슬쩍 지나가는 사람들 보잖아요. 안면도 없고 그냥 얼굴만 이렇게. 근데 그들 중에도 보면 뭐 홈레스 같은 사람, 뭐 초라한 사람, 불쌍한 사람, 전혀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사람, 정말 이렇게 별 볼 일 없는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우리가 양처럼 대할 거냐, 염소처럼 대할 거냐 묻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요, 어떤 때는 그 사람들에게 양처럼 행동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또 어떤 때는 염소처럼 모른 척하고 지나가요. 제가 이게 설교 준비하면서요, 일주일 동안 굉장히 고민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우리 교회 길 건너에 텐트가 많은 게 하나 있어요.
근데 거기에 아들하고 아버지가 살아요. 근데 아버지는 그냥 거기 앉아서 들락날락 하는데 아들은 학교를 다녀 보니까. 갔다 와서 고등학생 같아. 와서 하고 그 밖에 서서 이야기하고 아주 낮에 어디 가서 또 뭘 해요. 근데 아, 내가 저 사람들을 너무 외면하면 안 되는데 어떻게 도와줄까. 근데 이 코비드 때문에 가까이 가지를 하기가 싫어. <laughs> 이거 대책이 없나 이렇게 고민을 하고 좋은 방법을 연구도 했습니다만은, 우리는 어떤 때는 그런 사람들을 그냥 양처럼 대할 때도 있고 염소처럼 대할 때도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양과 염소라는 두 가지 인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중인격자예요. 맞습니까?
네.
근데 질문이 하나 있어요. 제가. 뭐냐면요. 왜 지극히 보잘것없는 자에게 잘한 것이 예수님께 잘한 거냐 말이야. 그 성경에 뭐 구절이 있어요. 그도 예수가 그를 위해 죽었기 때문에 잘해라. 제가 이런 설교도 했지만 이거 아주 어려운 내용인데 오늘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할 테니까 진짜 잘 들어보세요. 지극히 보잘것없는 자에게 잘한 것이 왜 예수께 잘한 것이냐. 이 세상에서요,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으로 살다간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누군지 아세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천국에 계셔서 이 세상을 직접 통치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스스로 천국의 보좌를 버리고 우리 같은 인간으로 태어나셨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요셉이라는 가문에서 태어났어요. 가난한 집에서. 그리고 고향 나사렛이 아닌 타향 베들레헴에 가서 태어났어요. 그것도 말이 사는 마구간, 좋은 데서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마구간에서 태어났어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집트로 도망가는 신세가 되고, 좀 커가지고 선한 일, 좋은 일 정말 많이 하셨어요. 기적을 일으키고 죽은 자를 살리고 뭐 바다를 잠잠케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아주 유명한 말, 유식한 말, 교육도 잘 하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결국에 살인자에게 주는 사형 선고를 받고 생사람을 손에 발에 못을 박아 매달아서 죽을 때까지 매달아 놓는 십자가라는 형태에서 죽었어요. 인간이 당하는 모든 고통, 인간이 당하는 모든 억울한 것, 인간이 당하는 모든 슬픔, 인간이 당하는 모든 멸시, 이런 걸 몽땅 다 당하셨어요. 전 생애를 통해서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들보다 더 보잘것없이 살다가 가셨다고요. 정말 지극히 크신 분이 지극히 형편없는 사람처럼 살다 갔다고. 이제 이 세상에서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이 누군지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당당하게 말씀하셨어요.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들은 나하고 동일하다. 나하고 하나다. 그래서 지극히 보잘것없는 자에게 하는 것이 나한테 하는 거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잘해준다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요. 또 보상도 없어요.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이 <laughs> 잘해준다고 그 사람이 잘 되는, 잘 되지도 않아. 그 사람이 좋아지지도 않아요. 그 사람이 변하는 열매도 없어요. 거의 없어요. 정말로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거예요. 밑 빠진 그릇에 물 붓는 거예요. 시간 낭비, 물질 낭비, 에너지 낭비, 낭비, 정신적으로 낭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요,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잘해준다는 거 쉽지가 않아요. 솔직히. 우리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처음부터 이렇게 양처럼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어떤 때는 염소처럼 행동하고 어떤 때는 양처럼 행동하고 이렇게 이중인격으로 살 수밖에 없다고요. 맞습니까?
네.
그럼 어쩌란 말이에요? 아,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도 양이 되었다, 염소가 되었다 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거, 이거 정말 비참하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마지막 심판 때 우리가 염소로 분리될 수도 있다는 건, 있다는 겁니까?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그럼 뭐 어쩌자는 거죠? 뭐라는 거죠? 이중인격, 이걸 극복하는 게 불가능할까? 기독교적인 말로 거룩하게 산다는 거, 이게 불가능한 일인가? 한 번쯤 생각하자고. 정말 여러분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아멘.
여러분은 죽을 때까지 여러분 힘으로 돌을 닦고 별짓 다 해보세요. 이중인격으로 살다가 가게 돼 있어요. 이거를 솔직하게 이야기 안 하고 뭐 교회에서 뭐 고상한 말로 설교하고 뭐 성령이 충만하면 말은 맞지만, 제가 여러분들과 설교하면서 여러분들 많이 느끼는 게 있을 거예요. 제 설교에. 뭐냐면 예수 잘 믿으려면 사람이 솔직해. 솔직하지 않으면서 예수 잘 믿을 수가 없어요. 그 솔직하다는 말은 자기가 자기에게 정직하게 자기를 비판하고 그것을 그대로 하나님께 이야기해요. 그게 솔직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중인격을 극복하는 가능성을 하나 주셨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은 모두 다 좋은 것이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집니다.
자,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그랬어요. 이중인격이 안 된다는 거죠. 이 좁은 의미로 보면 이 본문은 음식 먹는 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넓은 의미로 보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을 다 포함합니다. 인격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인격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요. 이중인격을 없애준다고요. 그렇게 되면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우리가 양처럼 계속 잘할 수 있어요. 이중인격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양처럼 살 수 있어요. 자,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어떻게 사람을 거룩하게 하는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어떻게 사람을 거룩하게 하는가? 어떻게 이중인격을 없애는가? 제가 쉽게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해볼래요?
네.
맨날 물어요. 해볼래 하면 네 하지. <laughs> 답은 간단합니다. 언제든지 수시로 항상 하나님과 이야기를 주고 받으면 돼요. 기도는요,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럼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다 해. 기분 나쁜 이야기, 기분 좋은 이야기, 원하는 소원 다 하나님께 이야기해. 그러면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답을 주십니까? 안 주십니까?
주셔요.
주시죠. 어떻게 답을 줍니까?
말씀으로.
성경으로 답을 주신다고요. 성경에 있는 내용으로. 성경에는요, 간단한 잠언과 같은 짧은 구절도 있지만 또 비유도 있어요. 인물도 나와요. 사건도 나와요. 성경의 많은 내용들이 사실은요, 우리 인생에 필요한 답을 주는 내용들입니다. 구원의 내용부터. 그래서 수시로 기도하면요, 수시로 하나님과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의 성령님의 감동으로 성경에 있는 내용들이 생각나게 해요. 그게 답입니다.
아멘.
그것이 주고받는 거예요, 이야기를. 이것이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는 겁니다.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가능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하면 여러분 속에 스스로 느끼는 게 있을 거예요. 나는 성경을 너무 모른다. 이렇게 생각하죠? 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그 말은 나는 성경을 안 읽었다, 그 얘기잖아. 뭐 성경을 뭐, 성경이 무슨 학자가 연구하는 논문입니까? 모른다 그러게. 그냥 읽으면 되잖아요. 우리 지금 새번역 성경은 이해하기도 쉬, 쉬운 거예요. 옛날처럼 어렵지도 않아요. 그냥 읽잖아요. 열 번이고 스무 번 시간 날 때마다 읽으면 그게 답이라니까. 기도할 때마다 그 생각이 나요. 이게 아주 쉬운 건데 성경 진짜 안 읽는다니까, 교회 다니면서. 연속극은 다 보고 말이죠. 유행가는 다 배우고. 왜, 왜 안 보는 거야, 성경. 그러면서 뭐 이중인격자 노릇 계속 하는 거 아니에요. 뻔한 건데 뭐. 너무나 쉬운데 기독교를 어렵게 만들어가지고 뭐 성경 일 년에 백 독. 아니, 그런 쇼하지 말고요. 그냥 심심하면 읽어요, 성경. 뭐 창세기부터 끝까지 다 읽으라고 하지 말고 그냥 아무데나 펴놓고 읽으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들 사람 뼈다귀 나오는 건요, 기도와 말씀 이게 떨어져서 그래요.
기독교의 뭐 비결이 별겁니까? 하나님이 말씀으로 답하는 거고 우리는 기도로 이야기하는 거고 주고받는 건데, 그럼 여러분 실제로 기도해 보세요. 앉아서 여러분 원하는 거 기도해보고 하나님 답을 주세요 하면 성경 어떤 내용들이 떠오르는지 안 떠오르는지 한번 생각, 기다려 앉아 있어 보라고. 아무것도 안 떠올라? 성경 모른다는 얘기야. 성경을 모르는데 하나님 어떻게 답을 줘요? 제가 다운타운에 Skid Row 있잖아요. 홈리스 타운에 지나가고 있었어요. 텐트촌이잖아요. 지나가고 있었는데 어떤 청년이요, 홈리스들과 막 이야기를 하면서 빵을 막 나눠 먹고 있어요. 그리고 그 홈리스 몇 사람하고 막 쓰, 그 쓰레기 치우는 거야. 더러운 쓰레기 치우고 하는 거야. 야, 대단한 사람이 있네. 호기심에 가까이 가서 보았어. 누군가 봤어. <gasps> 이게 누구십니까? 야, 정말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봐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너. 네가 왜 거기서 일해? 송광섭 집사야 보니까. 여러분, 그러면 제가 송광섭 집사를 잘 알기 때문에 옆에서 도울 마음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기죠.
당연히 생기죠. 송광섭 집사를 내가 전혀 모르는 사람 같으면 그냥 어, 대단하다고 지나가겠죠. 예수님이 지금 지극히 보잘것없는 자에게 잘하는 것을 내가 보았어요. 그럼 내가 도와드릴까요? 그냥 지나갈까요? 왜? 왜 도와줍니까? 예수님을 내가 잘 아니까. 잘 아는 사람이 하니까 내가 외면 못하고 도와주고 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예수를 안 믿고 모르는 사람이라면 그냥 지나가죠. 지극히 보잘것없는 자에게 한 것이 예수에게 한 것이란 말은 예수님이 그들에게 하고 있다는 것이 눈에 보이는 거죠. 보이니까 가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어요. 믿습니까?
네.
예수님을 잘 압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그냥 지나가지 않아요. 가끔은 염소처럼 이중인격자처럼 지극히 보잘것없는 자를 보고 지나가고 싶은 유혹이 생기지만 말씀과 기도를 하면 할수록 지나가고 싶은 유혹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가 계속되는 한, 말씀과 기도가 계속되는 한, 말씀과 기도가 계속되는 한 우리는 지극히 보잘것없는 자에게 잘할 수 있어요.
네.
우리는 더 이상 이중인격자가 아닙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말씀과 기도가 계속되는 한 우리는 이중인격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마지막 심판 때에 양으로 구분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순간순간 염소가 되고 싶으니 유혹을 이기는 길은 말씀과 기도. 기도하고 말씀으로 답을 듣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이거를 많이 하면 할수록 우리는 거룩해지고 이중인격자가 되지 않고 우리는 이 세상을 밝게 만들 수 있는 지극히 보잘것없는 자에게도 잘해줄 줄 아는 훌륭한 크리스찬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은 그런 사람이 되십니다. 그리고 되십시오. 자, 한번 기도해 보세요.